여러분, 혹시 아플 때마다 나이가 들면 다 그렇지 뭐 라고 혼잣말하고 계시진 않나요? 계단 오를 때 숨이 차면 이것도 나이 탓이겠지 하면서 스스로를 달래고 계시는 건 아닌가요? 저는 오늘 여러분께 충격적인 진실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여러분을 괴롭히는 그 모든 증상들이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을요. 더 무서운 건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혈관이 서서히 막히고 있을지 모른다는 겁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실제로 칠십오 세의 삼십 대 혈관을 되찾은 분들의 놀라운 이야기와 함께 약 없이도 혈관 나이를 되돌리는 구체적인 방법을 오늘 모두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일. 당신을 속이고 있는 나이 탓 함정. 여러분, 정말 나이 때문일까요? 최근 대한심장학회에서 발표한 충격적인 자료를 보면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의 심근경색 발생률이 십 년 전보다 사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반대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칠십, 팔십 대 어르신들은 오히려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감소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생활 습관이 진짜 문제라는 뜻입니다. 제가 직접 만난 박순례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칠십삼 세인 박 할머니는 삼 년 전만 해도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으로 하루에 일곱 알의 약을 드셨어요. 나이가 이만하니 어쩔 수 없지 라며 체념하고 계셨죠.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모든 약을 끊고 혈관 나이 검사에서 오십 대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이런 기적이 가능했을까요? 박 할머니는 우연히 혈관 건강에 대해 제대로 알게 되면서부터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가장 먼저 깨달은 건 자신이 그동안 건강하다고 생각했던 식습관이 실은 혈관을 망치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 혈관을 망치는 진짜 범인은 따로 있다. 많은 분들이 나는 기름진 음식 안 먹어, 짠 음식도 피해라고 말씀하시지만 정작 진짜 혈관 킬러를 놓치고 계세요. 그게 바로 숨겨진 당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드시는 밥 한 공기, 여기에는 각설탕 열네 개 분량의 당이 들어있어요. 식후 마시는 믹스커피 한 잔에는 각설탕 세 개, 과일도 과당이라는 당분이 가득합니다. 더 충격적인 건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드시는 현미밥, 잡곡밥도 결국은 당분으로 분해돼서 혈당을 올린다는 거예요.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우리 몸은 이를 중성지방으로 바꿔서 간에 저장하고 이게 바로 지방간과 고지혈증의 시작점입니다. 실제로 서울대병원 내분비내과 박경수 교수팀이 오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탄수화물 섭취량이 많은 그룹이 지방 섭취량이 많은 그룹보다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일 점 칠 배 높았다고 발표했어요.
육십칠 세 김영철 씨의 사례를 들어보세요. 평생 기름진 음식을 싫어해서 늘 담백하게 드셨던 분이에요. 고기보다는 밥과 국물을 좋아하시고 간식으로는 과일을 즐겨 드셨죠. 그런데 건강검진에서 중성지방 수치가 삼백이 넘게 나왔어요. 나는 기름진 음식도 안 먹는데 왜 이럴까? 하며 당황하셨지만 식단 일기를 써보니 답이 나왔어요. 하루 탄수화물 섭취량이 권장량의 두 배가 넘었던 거예요. 밥 세 공기, 국수나 빵까지 더해지니까요. 삼. 근육이 사라지면 혈관도 함께 망가진다. 하지만 탄수화물만 줄인다고 끝이 아니에요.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근육이에요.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빠지는 걸 당연하게 여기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바로 혈관 건강을 망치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예요. 근육은 우리 몸의 당 소비 공장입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혈당을 처리할 능력이 떨어지고 남는 당분이 모두 지방으로 변해서 혈관벽에 쌓이게 돼요. 특히 오십 세 이후에는 매년 근육량의 일, 이 퍼센트씩 감소한다고 해요. 십 년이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십 년이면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나 줄어드는 거죠. 이게 바로 나이 들수록 각종 성인병에 시달리게 되는 근본 원인입니다. 육십구 세 조미숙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몇 년 전부터 무릎이 아프다며 운동을 완전히 멈추셨어요. 나이 들면 쉬어야지 하면서요. 그런데 문제는 거기서 시작됐어요. 운동을 안 하니까 근육이 빠지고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찌기 시작했어요. 건강검진에서는 해마다 수치가 나빠졌어요. 혈당, 콜레스테롤, 혈압 모든 게 상승 곡선을 그렸죠. 그때서야 깨달았어요. 쉬는 게 건강이 아니라 독이었다는 걸요. 지금은 어떨까요? 매일 한 시간씩 걷기 운동을 하고 주 삼 회 간단한 근력 운동을 하세요. 처음엔 오 분도 힘들었는데 육 개월 지난 지금은 한 시간 걷기도 거뜬해요. 더 놀라운 건 건강검진 결과예요. 모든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거든요. 사. 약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약을 먹으면 안전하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이건 큰 착각이에요. 혈압약, 콜레스테롤 약은 수치만 조절할 뿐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는 못해요. 더 심각한 문제는 약물의 부작용이에요. 스타틴계 콜레스테롤 약을 장기 복용하면 근육통, 간 기능 저하, 심지어 당뇨 위험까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도 스타틴계 약물의 당뇨 유발 위험에 대해 경고하고 있고 유럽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에서는 콜레스테롤 목표치를 상향 조정했어요. 왜일까요? 약물 치료의 부작용이 오히려 더 클 수 있다는 걸 인정한 거예요. 실제로 일본의 하마토 요시유키 박사는 칠십오 세 이상에서는 콜레스테롤이 높은 그룹이 오히려 사망률이 낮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어요.
그럼 약을 무조건 끊어야 할까요? 그건 아니에요. 하지만 평생 약에만 의존하는 건 답이 아니라는 거죠. 근본적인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는 몸을 만드는 게 진짜 치료예요. 오. 사주의 기적 실제 성공 사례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직접 확인한 사주 기적 프로그램의 실제 사례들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육십사 세 이정호 씨예요. 당뇨 전 단계 진단을 받고 크게 충격을 받으셨어요. 그때부터 사 주간 집중 관리를 시작했어요. 일 주차 탄수화물을 평소의 절반으로 줄이고 단백질 섭취량을 늘렸어요. 밥 대신 현미밥 반 공기, 고기와 생선, 달걀을 몇 끼 충분히 드셨죠. 이 주차 매일 삼십 분 빠르게 걷기를 시작했어요. 처음엔 숨이 찼지만 점점 익숙해졌어요. 삼 주차 간헐적 단식을 도입했어요. 저녁 여덟 시 이후부터 다음날 아침 여덟 시까지 십이 시간 공복을 유지했죠. 사 주차 간단한 근력 운동을 추가했어요. 스쿼트, 팔굽혀펴기 같은 맨몸 운동을 하루 십오 분씩 했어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사 주 만에 공복 혈당이 백십팔에서 구십사로 떨어졌어요. 체중은 오 킬로그램 감소, 허리둘레는 팔 센티미터나 줄었죠. 가장 놀라운 건 지방간이 완전히 사라졌다는 거예요. 두 번째 사례는 칠십일 세 박영자 할머니예요. 고혈압약을 십 년째 드시고 계셨는데 약을 먹어도 혈압이 계속 오르내렸어요. 할머니의 사주 변화 과정을 보면 일 주차 나트륨 섭취량을 하루 천오백 밀리그램으로 제한, 이 주차 칼륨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 섭취량 증가, 삼 주차 스트레스 관리를 위한 명상과 심호흡 연습, 사 주차 가벼운 요가와 스트레칭 추가. 놀랍게도 사 주 후 혈압이 적정 수치로 떨어졌어요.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며 약물 감량을 검토하겠다고 하셨죠. 육. 제로칼로리에 숨겨진 함정. 한 가지 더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제로칼로리 음료를 드시는데 여기에도 함정이 있어요. 인공감미료는 칼로리는 없지만 우리 몸의 인슐린 반응을 교란시켜요. 또한 장내 유익균을 감소시켜서 대사 기능을 떨어뜨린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 실제로 이스라엘 와이즈만 연구소에서 실험한 결과 인공감미료를 섭취한 그룹이 일반 설탕을 먹은 그룹보다 혈당 조절 능력이 더 나빠졌다고 해요. 그럼 뭘 마셔야 할까요? 가장 좋은 건 물이에요. 하루 여덟 잔 이상, 특히 식사 삼십 분 전에 한 잔씩 마시면 포만감도 생기고 혈당 상승도 억제할 수 있어요. 칠. 단백질의 놀라운 혈관 보호 효과. 근육량 유지를 위해서는 단백질이 핵심이에요. 특히 오십 세 이후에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해요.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하루 칠십이 그램의 단백질을 드셔야 해요. 하지만 많은 시니어분들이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요. 고기를 씹기 어려워하시거나 소화가 안 된다고 피하시거든요. 이럴 때 도움이 되는 게 양질의 단백질 식품들이에요. 달걀은 완전 단백질이면서 소화도 잘 돼요. 생선은 오메가쓰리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고요. 두부, 콩류도 좋은 선택이에요. 육십육 세 송미경 씨는 일 년간 매일 삶은 달걀 두 개씩 드셨어요. 처음엔 콜레스테롤이 걱정됐는데 오히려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개선됐어요. 왜일까요? 달걀의 레시틴 성분이 혈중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이에요. 팔. 수면에 숨겨진 혈관 치유 능력. 마지막으로 간과하기 쉬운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바로 수면이에요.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의 혈관은 스스로를 치유하고 재생해요. 수면 부족이 계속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증가해서 혈압을 올리고 염증 반응을 촉진시켜요. 또한 성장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어서 근육량 감소도 가속화돼요. 최상의 혈관 건강을 위해서는 하루 일곱 여덟 시간의 질 좋은 수면이 필수예요. 특히 밤 열한 시 전에 잠자리에 들고 새벽 여섯 일곱 시에 일어나는 규칙적인 수면 패턴이 중요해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과연 믿어지시나요? 처음에는 저도 믿기 어려웠어요. 하지만 실제로 이 방법들을 실천한 수많은 분들의 놀라운 변화를 직접 목격했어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진짜 중요한 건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늦지 않아요. 오히려 지금이 가장 빠른 시점이에요. 박순례 할머니는 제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칠십삼 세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될 줄 몰랐어요. 이제는 이십 년은 더 젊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 밥 반 공기 덜 드시고 계단으로 한 층만 올라가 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쌓이고 쌓여서 기적을 만들어낼 거예요. 건강한 백 세, 더 이상 꿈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손안에 있는 현실이에요. 다음 영상에서 더 놀라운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